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되며 모든 것이 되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특별히 새벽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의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교회, 들어드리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마음을 들여서 감사함으로 예물 드립니다. 은혜가 넘치기를 원해서 예물 드리며 하나님 새 생명 주시고 선물을 귀한 딸로 주셔서 감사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 생명이 건강하게 자라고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아가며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하시고 자라갈수록 하나님과 살 앞에 건강하고 지혜롭고 꿈이 있고 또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다윗과 같은 심령을 주셔서 가정에는 복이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는 귀하고 큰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모든 성도가 은혜 받고 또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하며 모든 성도가 반드시 응답할 길을 소원하며 교회가 항상 하나 되어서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둘째 손자 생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많이 축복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마음 받으시고 선물로 주신 둘째 손자가 늘 주님 안에서 어릴 때부터 믿음 안에서 자라고 어릴 때부터 하나님 사랑하고 키가 자라며 건강과 지혜와 정명과 꿈을 다하셔서 온유하고 겸손하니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으며 복된 자녀요 하나님의 일꾼이요 세계 어디 가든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생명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 중이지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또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들어드리는 소원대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받으시고 역사해 주시며 초청 전도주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사람이라도 더 초청해서 구원 얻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비전센터를 통해서 정말 우리 자녀들이 복음이 증거되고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또 교회가 앞으로 준비해가는 이 일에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소서. 주님의 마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시고 정말 건강하고 바른 나라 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백성이 다 자유롭게 하나님 건강하게 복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시며 평화적 통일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전쟁 없는 나라가 되도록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모든 선교 지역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군복 많은 우리 청년들과 공부하는 학생들, 크리스찬 학교, 목회훈련원, 노인대학, 또 하나님 발치유 포인트 전도, 모든 만남과 셀교회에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산, 경남, 양산 이 우상의 도시가 성시화되도록 은혜를 주시고 동서남북에서 충성된 자도 보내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자녀와 생업을 지켜주셔서 형통하고 평탄하며 편안한 삶 살도록 강건케 하시며 창대하시되 끝까지 우리 주를 경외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부족한 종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거 화면이 이게 안 나오네. 모니터 나오네. <clears throat> 아, 그렇구나. 자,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하고 사귀기 원하신다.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만드실 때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로 만드셨어요. 교제, 사귐 있는 자로 만들으셨어요. 그런데 이 사귐이 끊어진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한 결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원수된 우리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화목되게 하셔서 교제하게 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셔요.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고 마가복음 1장 13절 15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부르면 너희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이게 교제입니다. 함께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하고 친해지고 싶어요. 하나님하고 친하셔요? 이렇게 대답이 그래 희미하셔요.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하고 친하시다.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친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셔요. 고린도전서 1장 9절에 보면은 보세요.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우리를 불러서 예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 그랬어요. 아멘. 요한 1서 1장 3절 4절 보십니다. 우리가 듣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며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것이라.
4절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누구하고 사귀라고? 따라하십시오. 우리는 예수님과 사귀는 자다. 영 생소합니까? 다시, 우리는 하나님과 사귀는 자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멘. 그 사귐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신앙생활은 제일 중요한 큰 목적은 왜 우리를 구원하셨느냐, 성령이 왜 우리에게 들어오셨느냐, 하나님과 사귐 있게 하기 위해서. 사귐 있게 하기 위해서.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우리가 기도해 가지고 응답도 받고 치료도 받고 사업장에도 형통해 줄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건 두 번째 목적이에요. 사귐의 첫째 목적은 사귐 자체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응답을 우리가 받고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목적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다른 걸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사귐이 목적이고 <clears throat> 사귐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부차적인 게 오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예수님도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 말씀도 역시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누가 안에? 예수님 안에. 예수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 말은 서로 교제케 하시고 사귀고 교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이 우리하고 사귀기를 원하신다. 친하기를 원하신다. 교제하기를 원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네. 성경에 나오는 역사적으로 하나님하고 잘 사귄 분이, 대표적인 분이 에녹입니다. 에녹. 300년 동안 주님과 뭐 했다? 동행하였더니 그랬어요. 아브라함 같은 하나님 일꾼도 주님과 사귀었어요. 어떻게? 아브라함은 내 친구다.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었어요. 예배라는 것이 하나님과 사귀는 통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우리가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영광을 받으시고.
모세와 그 모든 다윗이나 일꾼들이 특징이 뭐냐? 하나님하고 잘 사귀어서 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사귈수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넘쳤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사귀게 하신 거예요. 어떻게 사귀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 순종함으로 사귀고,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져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불순종할 때 교통이 끊어져 버렸어요. 우리에게 순종함을 통해서 주시는 복도 많은데 순종의 최고의 이득은 하나님과 교제케 하시는 겁니다. 사귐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 하나님과 교통이 안 돼. 누굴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와 교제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교제하게 하시고, 순종하지 않으면 교제가 잘 이루어지지 아니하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기도는 대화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의 응답이 중요하지만 기도의 제일 중요한 본질적 목적은 사귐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다. 중보기도라는 설명을 했죠. 원래는 도구란 말이 좋다 이렇게 표현을 썼죠. 그런데 이제 막 한국계가 다 중보라 그러니까 중보기도라고 그냥 서로 이해하기 위해서 쓰기는데, 왜 중보란 말을 조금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느냐? 하나님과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그냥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지 그걸 중보라고 할 만큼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남을 위한 기도, 도고 이렇게 하는데 통상 중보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우리가 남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병을 낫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생활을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도 응답하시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과 우리가 뭐냐? 사귐이 있는 것입니다. 사귐.
하나님과 우리가 사귐을 통해서 영적 새 힘이 공급이 되고 기쁨이 공급이 되고 주님을 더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각양 은혜와 은사가 나타나게 되고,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로 주님과 사귄다는 것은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내 기도뿐만 아니고 교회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게 내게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약속이 이루어지고, 물론 자신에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마땅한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하고 사귀기를 소원하시구나. 우리가 하나님하고 친하구나. 얼마나 친해요? 아버지와 자녀입니다. 아멘. 아버지와 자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느니라. 이건 사귐과의 관계입니다. 사귐 관계입니다. 관계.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하고 교제하고 풍성한 은혜를 받고 새 힘을 얻고 하나님하고 교제하면 특징이 기쁨이 와요. 기쁨. 마귀하고 사귀면 특징이 괴로움이 와요. 마귀는 죄를 짓게 하는 자요, 불신앙하는 자요, 우리를 고통 주고 병 주고 저주 가운데 있는 자요. 그러니까 마귀하고 오래 사귀는 사람일수록 특징이 있냐면 불안하고 두렵고 초조하고 행복이 없어요. 하나님과 오래 사귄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행복이에요. 하나님과 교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만 하나님께 나가서 교제하면 돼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룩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누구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하고 교제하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주시는 말씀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clears throat> 성경에는 기도하라는 말씀이 엄청 많습니다. 구약에도 신약에도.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교제하자는 것입니다. 교제. 아멘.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연애 편지를 받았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아멘. 따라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았다. 그래서 결혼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하고 결혼한 사이야. 구약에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결혼한 사이로 설명했고, 혼인잔치집, 신약에서도 혼인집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프로포즈 안 받은 사람 손 들어봐요. 또 손 들까 싶어서 걱정이다. 걱정. 우리는 다 프로포즈 받아가지고 우리가 오케이 했어요, 안 했어요? 오케이 해서 그분을 나의 신랑으로 영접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거리는 자, 하나님 자녀에게 예수 신랑으로 영접했어요. 신랑으로 영접해놓고 신랑 혼자 골방에 처박아 놓고 우리 혼자 돌아다니고 이러면 안 돼요. 신랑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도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교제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하고 교제하신다. 이 교제를 단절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를 단절하는 게 있어요. 돈도 아니고 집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죄입니다. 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교제가 단절됩니다. 시편 66편 19절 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를 귀를 기울이셨도다. 이거 맞아요? 시편 66편 19절 맞아요? 제가 찾아볼게요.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겠다. 어젯밤에 내가 확인했는데 18절이네. 18절. 죄송해요. 18절. 우리 윤 집사님 맞고 제가 틀렸어요. 시편 66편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우리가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이 안 들으셔. 교제가 끊어져요. 아시겠죠? 하나님하고 교제를 방해하는 게 죄입니다. 죄. 불순종의 죄, 불신앙의 죄, 하나님 안 믿는 죄, 내 멋대로 사는 죄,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죄. 그러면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져요. 하나님하고 교제하는 법칙이 말씀 안에서 교제를 해요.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기도함으로 교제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하나님과 사귐이 잘 안 되고 하나님하고 안 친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에 나왔어요. 회복하는 길이 있어요. 회복하는 길.
요한 1서 1장 7절에서 9절입니다. 요한 1서 1장 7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누구하고 사귐이 있어요? 하나님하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지켜서 빛 가운데 행하면 하나님과 계속 뭐가 있어? 사귐이 있다는 거예요. 사귐. 자, 8절 보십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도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야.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나는 죄 없어 이러면 하나님하고 사귐이 끊어져 버린다. 왜 하나님하고 사귐이 끊어져요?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짓말하기 때문에. 여러분, 남녀가 사귈 때도 거짓말하고 진실하지 못하면 사귐이 계속돼요, 끊어져요? 끊어져요. 우리가 죄 없다 하면 하나님을 속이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끊어져요. 9절 보십니다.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깨끗하게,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기도가 잘 안 되고 있다. 죄를 자백하고 진실로 통회하면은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이 회복된다고 하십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과 사귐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은 깊이 내가 무슨 죄가 하나님과 나와 가르고 있느냐, 무슨 죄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사귐이 잘 안 되느냐, 통회하고 회개하고 뿌리채 뽑으면 하나님과 사귐이 풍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하고 사귀기 원하십니다. 교제하기 원하십니다. 우리하고 소통하기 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뭘 먹을까 뭘 입을까 결정하지 않아도 교제 안에 모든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 믿음으로 하나님과 교제했던 모든 사람은 한 시대적인 은혜와 복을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순종과 기도로 평생 삶 동안 하나님의 소원대로 하나님과 친하시고 교제하시고 사귀시는 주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혹시라도 하나님과 사귐이 잘 안 되는 분은 통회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사귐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기쁨이고 우리에게는 최고의 행복이고 기쁨인 축복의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통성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와 사귐이 끊어졌고 원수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